예, 저는 금암 일, 이 이장 김연용입니다. 우리 마을의 중앙에 느티나무가 크게 서 있는데 이 느티나무는 천구백 년경에 심었는데 진사 오풍열 괴목 식수 기념비라고 이렇게 비석을 세워놨는데 천구백 년경에 오풍열 진사 되시는 분이 식수를 했습니다. 여기 식수된 유래는 무지개가 한날 이쪽으로 무지개가 크게 우름차게 무지개가 떠 있어서 이곳에 에, 어, 느티나무를 식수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이 느티나무는 우리 마을의 유래, 유일하게 여름에 그 주민들이 나와서 여기 와서 한낮에 뜨거울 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여기 와서 대화도, 대화도 나누고 놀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면서 한낮에 뜨거울 때 보내는 아주 그늘진 곳으로서 아무리 더워도 땀이 흘리지 않는, 땀 나지 않는 그러한 곳이 이 느티나무 밑에 정자가 되어 있습니다. 유일하게 우리 마을에서는 여름에 휴식 공간으로서 잘 즐기고 지내는 공간입니다. 예, 군에서 이게 보호수로 돼 있는데, 예, 이게 여름이면은 벌레들이 극성을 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번, 한 번, 두 번씩 이렇게 소독을 해주고 있지만은 그거 가지고 부족해서 몇 번씩 더, 어, 나무가 벌레 먹지 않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